안녕하세요, 복덩이 여러분. 오늘 또 복주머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 같은 거, 다양한 야채를 좀 요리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또 꽈리고추 계란볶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꼬리가 있잖아요. 꼬리를 따주셔야죠. 꼬리 이렇게 다 따주시고, 꼬리를 이렇게 따주시고 한번 씻어야 되겠죠. 꽈리고추는 이제 드시기 좋게 이렇게 길쭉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젓가락으로 딱 떠서 특히 드시기 좋게. 꽈리고추는 살 자체가 연해서 맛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아는 이제 요리는 대부분 보면 뭐 멸치볶음이나 아니면 졸여 먹다든가 뭐 그 정도잖아요. 근데 이제 정말 간단하게 또 이렇게 바로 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 이렇게 편하게 쓰시면 돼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다 쓸었어요. 그냥 일정한 뭐 모양새는 없어요. 그냥 가운데 이렇게 오픈되게 그렇게 하면 빨리 익겠죠. 자, 식용유 2스푼. 자, 이렇게 해서 식용유 2스푼 바로 그냥 볶아주세요. 이게 사실 꽈리고추는 간장이 좀 들어가야 맛있는데, 이제 간장이 들어가게 되면 중식에서는 이 색깔이 이제 까만직직하게 돼서 이따가 이제 또 계란하고 또 볶잖아요. 그래서 간장을 안 씁니다. 자, 치킨스톡 이렇게 해서 한 반 스푼 넣겠습니다. 살짝 순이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항상 이제 요리의 기본적인 것만 저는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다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거 막 집어넣어도 돼요. 나는 뭐 죽순이 좋다 그러면 죽순 넣고, 버섯 좋다 그러면 버섯 넣고, 저는 기본적인 거 간단한 거 가르쳐 드리니까 그거 첨가하시는 거는 여러분 마음에 달렸습니다. 아, 벌써 맛있어. 이제 이 꽈리고추도 식감이 좀 필요하니까 너무 많이 볶지 마시고, 자, 요 정도에서 빼낼게요. 빼내고, 자, 이제 계란을 볶을 건데, 계란을 이렇게 해서 볼에다가 쳐주세요. 이렇게 5개, 5개 사용합니다. 5개, 5개. 계란 깨끗이 이렇게 잘 씻어서 사용하시고요. 치킨스톡 한 3분의 2 정도, 계란 5개, 치킨스톡 한 3분의 2 정도 같이 쳐주세요.
그리고 식용유 한 3스푼 정도, 둘, 셋. 그리고 기름이 조금 달아오르면 계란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자, 계란 넣으시고요. 자, 요 정도 한 반 정도 익었다 생각할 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아까 이제 꽈리고추 절반 정도 볶은 데다 살짝 더 볶아서 약간 순이 더 죽어요. 그럼 식감이 이제 부드럽고 아삭하고 양쪽을 다 느낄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이런 요리도 있나 싶을 거예요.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꽈리고추 계란볶음. 재밌죠? 식감 좋고 고소하고 일단은 조리법이 너무 간단해서 좋지 않아요? 맛있어요. 이거 맥주 안주 해도 좋겠다. 안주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꽈리고추가 그렇게 안 매워요. 한여름에 하면 매워가지고 막 훅훅 올라오는데 요즘에 해먹기 딱 좋은 음식 같아요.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요리 갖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복주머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